오늘의 목장활동 말씀퐁당 시간이에요. 오늘의 놀이는 바로 종이컵 화살놀이에요. 준비물은 이렇게 다 준비가 되었을까요? 친구들, 먼저 꾸밀 종이를 고른 다음에 여기에 화살의 꼬리가 될 부분을 꾸며줄 거예요. 꾸며준 다음에 잘라서 나무젓가락에 붙여주면 돼요. 그려볼게요. 다 완성되었을까요? 그러면 가위로 잘라보겠습니다. 그런 다음에 친구들, 나무젓가락이 준비되어 있죠? 나무젓가락에 한 가지 해야 될 것이 있는데 이렇게 조그맣게 홈이 필요해요. 이것도 엄마 아빠에게 도와달라고 해줘야 돼요. 친구들, 그려진 그림과 나무젓가락을 쥐고 홈이 없는 부분에 붙여줄 거예요. 짜잔! 멋진 화살이 완성되었네요. 잘 그려졌죠? 그런 다음에 친구들, 종이에, 종이컵에 구멍을 살짝 뚫어줄 건데 이것 또한 부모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. 어, 잘 안 되네요. 가위로 종이컵에 이렇게 가위를 이용해서 구멍을 내었어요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 화살을, 처음 만들었던 화살을 이렇게 집어넣어줘요. 그리고 고무줄을 이용해서 튕겨줍니다. 그런데 아까 홈이 있었던 거 기억하나요? 이 홈에 고무줄을 걸어줄게요. 하나, 둘, 셋. 어? 안 날아갔네요. 한 번 더 해볼게요. <laughs> 왜 안 날아가지? 화살 날아갈 준비가 되었을까요? 이 화살은 바로 믿음의 화살이에요. 자, 이 화살이 날아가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의 믿음도 쑥! 와우! 어디로 갔을까요?
친구들, 믿음의 화살을 한 번 더 날려볼게요. 준비됐을까요? 하나, 둘, 셋, 발사! 오! 아주 잘 날아갔어요. 우리 친구들 화살도 이렇게 잘 날아가기를 바랄게요. 믿음의 화살을 한 번 더 쏘아서 무너뜨려 볼 거예요. 출발! 와우! 잘했어요. 친구들, 오늘의 말씀퐁당 시간 즐거웠나요? 이 믿음의 화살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을 빵빵 쏘아보아요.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믿음의 꼬마 제자 되기를 바래요.